눈동자는 거짓말을 하지 못한다. 말로는 거짓을 말할 수 있어도 눈동자는 거짓을 용납하지 못한다. 사람을 관찰하는 방법 가운데 눈동자를 살펴보는 것만큼 좋은 것은 없다. 눈동자는 그 사람이 지닌 악한 마음을 가리지 못한다. 마음이 바르면 눈동자가 맑고 마음이 바르지 못하면 눈동자가 흐리다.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그 눈동자를 관찰하면 사람이 어떻게 자기 마음을 숨기겠는가. 몽둥이로 사람을 죽이는 것과 칼로 사람을 죽이는 것에 차이가 있는가? 아니면 칼로 사람을 죽이는 것과 정치로 사람을 죽이는 것은 어떠한가? 몽둥이로 생긴 멍은 시간이 지나면 회복되지만 마음으로 남긴 상처는 영원히 기억된다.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은 결국 그 말에 대한 책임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대에게서 나온 것은 그대에게로 돌아간다. 물이 지나치게 맑으면 고기가 없고 사람이 지나치게 비판적이면 사귀는 벗이 없다. 남의 좋지 않은 일을 말하면 거기에 따라올 후환을 어떻게 할 것인가? 남의 좋지 않은 말은 할 것이 아니다. 반드시 원망을 듣게 되고 재환이 자기에게 돌아온다. 별것도 아닌데도 뜻하지 않은 영예를 얻을 수도 있고 만전을 기했는데도 뜻하지 않은 비방을 듣는 수도 있다. 영예와 비방은 반드시 그 실체와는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것에 너무 마음을 쓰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하늘에서 비롯된 재난은 피하는 것이 좋고 자신에게 비롯된 고난과 역경은 피하지 말고 자신이 직접 해결해야 한다. 하늘의 재난은 피할 수 있지만 자기 자신이 불러들인 재앙을 피하며 살 수는 없다. 나에게서 떠나는 사람은 굳이 잡을 필요 없고 나에게 배우고자 찾아오는 사람은 아무 조건 없이 받아들이는 것이 큰 사람이다. 한고을의 훌륭한 선비는 한고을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고 한나라의 훌륭한 선비는 한나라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며 천하의 훌륭한 선비는 천하의 훌륭한 선비와 사귄다. 천하의 훌륭한 선비와 사귀는 것도 부족하다면 더 위로 거슬러 올라가 옛사람과 친구가 된다. 내가 누구와 사귀는지가 곧 나를 말한다. 내가 성장하면 그때마다 나와 어울리는 사람이 나타나기 마련이다. 그래도 내 주변에 어울릴 사람이 없다면 나에게 공감을 주는 책 속의 위인들하고 친구가 되어야 한다. 물러나서 조용히 찾아보면 배울 수 있는 스승은 많다. 사람은 가는 곳마다 보는 것마다 모두 스승으로서 배울 것이 많은 법이다.
벗을 사귀는 것이란 그 사람의 덕을 벗하는 것이다. 유익한 벗이 세 종류가 있고 해로운 벗이 세 종류가 있다. 정직한 사람, 성실한 사람, 견문이 풍부한 사람을 벗으로 삼으면 유익하다. 그러나 겉은 화려하지만 정직하지 않은 사람, 아첨은 잘하지만 성실하지 않은 사람, 말은 그럴듯하지만 실제적인 견문이 없는 사람을 벗으로 삼으면 해롭다. 은혜를 베풀어 나아간다면 능히 천하도 보존할 수 있지만 은혜를 베풀어 나가지 않는다면 자신의 처자도 보존하기 어렵다. 사람은 수치를 알아야 한다. 수치를 모르는 사람처럼 무서운 것은 없다. 수치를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수치스러움이 없는 사람이다. 개나 고양이에게 먹을 것을 주는 것처럼 꾸짖으면서 준다면 길 가는 사람이라도 받기를 꺼릴 것이다. 발로 차는 것처럼 준다면 거지일지라도 좋아하지 않을 것이다. 진심으로 베푸는 것이 아니라면 아무 은혜라 할 수 없는 것이다. 길은 가까이 있다. 그러나 사람들은 헛되이 먼 곳을 찾고 있다. 일은 해보면 쉬운 것이다. 시작도 하지 않고 미리 어렵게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들을 놓쳐버리는 것이다. 지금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라. 아무리 깊이까지 우물을 파도 물이 솟아나는 곳까지 파지 않으면 그것은 우물을 버리는 것과 같은 것이다. 일을 해내려면 끝까지 해야 하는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고생을 해도 무의미한 것으로 되고 만다. 큰 효도는 죽을 때까지 부모를 따른다. 사람이란 어려서는 부모를 따르고 잘생긴 여자를 알게 되면 젊은 미녀를 따르고 처자가 생기면 처자를 따르고 벼슬을 하면 임금을 따르고 혹은 부귀를 따르게 되는 제각기에 따르는 곳이 있다. 힘으로써 사람을 복종시키지 말고 덕으로서 사람을 복종시켜라. 힘으로 사람을 복종시키는 경우는 사람들이 마음으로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자신의 힘이 부족해서 복종하는 것이요. 덕으로 사람을 복종시키는 경우는 사람들이 마음속으로 기뻐하여 진정으로 복종하는 것이니 마치 일흔 명의 제자가 공자에게 마음으로 복종하는 것과 같다. 먼저 할 일을 뒤로 미루고 중요한 일을 가볍게 다룬다. 그런 것을 일을 모른다고 하는 것이다. 모든 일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고민하면 근심 없이 편안하게 살 수 있지만 자신만을 믿고 자만하고 방심하게 되면 반드시 큰 위기를 겪게 된다. 그도 일개의 남자다. 나도 일개의 남자다. 내가 무엇 때문에 그를 두려워할 것이냐. 누구에게나 바른 길은 하나뿐이다. 큰 뜻을 이루려는 사람은 자존심이 상하는 치욕스러운 상황일 때 꾹꾹 참을 줄 알아야 한다. 그러면 자신이 원하는 큰 뜻을 이룰 수 있다.
자기 몸이 구부정한 상태에서는 남의 몸을 똑바로 세울 수 없다. 자신의 지위나 권력으로 사람을 따르게 해서는 안 된다. 사람을 따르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 스스로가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사람들은 스스로 따라오게 된다. 하늘이 장차 그 사람에게 큰일을 맡기려고 하면 반드시 먼저 그 마음과 뜻을 괴롭히고 근육과 뼈를 깎는 고통을 주고 몸을 굶주리게 하고 생활은 빈궁에 빠뜨려 하는 일마다 어지럽게 하느니라. 이는 그의 마음을 흔들어 참을성을 기르게 하기 위함이며 지금까지 할 수 없었던 그 어떤 사명도 감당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라. 나아가는 것이 빠른 자는 물러가는 것도 또한 빠르다. 힘을 조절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한다. 한 번에 너무 많은 힘을 쏟게 되면 금방 쇠퇴하여 힘을 쓰지 못하게 된다. 인생 삼낙이란 부모님이 살아계시고 형제가 무고한 것이 첫째 낙이요. 하늘을 우러러 부끄럽지 아니하고 땅을 굽어보아도 부끄럽지 않음이 둘째 낙이요. 천하 영재를 얻어서 가르침이 셋째 낙이다. 시기와 질투는 항상 타인을 쏘려다가 자신을 쏜다. 일이 잘 안 풀려 궁색할 때는 홀로 자기 몸을 닦는 데 힘쓰고 일이 잘 풀릴 때는 세상에 나가 좋은 일을 하라. 걱정 근심 속에 살아온 세상을 즐겁고 편안한 마음으로 떠난다. 맹자는 전국시대 유학자로 본명은 맹가다. 그는 공자의 사상을 이어받아 유학을 확립한 위인으로 오늘날까지도 공자와 함께 유교의 대표적인 인물로 손꼽히고 있다. 공자가 사망한 뒤 백여 년 후에 태어난 맹자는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잃고 편모 가정에서 자랐다. 이때 맹자의 어머니인 장씨는 맹자의 재능을 알아보고 아들의 교육을 위해 세 번이나 이사를 갔는데 바로 여기에서 맹모삼천지교라는 말이 나왔다고 한다. 어머니의 노력과 뛰어난 재능으로 훌륭하게 성장한 맹자는 제자백가 시대에서 활약했으며 높은 학식과 깊은 통찰로 명성을 떨쳤다. 맹자가 죽은 뒤 그의 제자들은 맹자의 말과 사상을 엮어 책을 집필했는데 이것이 바로 사사오경에 속하는 맹자이다. 오늘 소개했던 내용처럼 맹자는 책을 통해 여러 삶의 조언들을 남겼다. 그 중에는 세상을 살아가는 처세술도 있는데 핵심은 나에게서 나온 것은 모두 나에게 돌아온다는 것이다. 내가 했던 나쁜 말들도 나에게 돌아오고 내가 했던 나쁜 행동들도 결국 나에게 돌아온다. 그렇기에 입술을 조심해야 하며 주위에 항상 선을 행해야 한다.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는 어떠한가? 현재 우리는 역대 어느 시대보다도 많은 말들이 오고 가는 세상에 살고 있다. 학교, 직장 같은 현실뿐 아니라 에스엔에스 속 온라인 세상에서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남에 대해 이야기하며 누군가를 화두에 올린다. 오늘 하루 맹자의 말을 기억하며 입술과 마음을 지켜보는 것은 어떨까? 그것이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최고의 처세술이 아닌가 싶다. 경계하고 경계하라. 너에게서 나간 것은 너에게로 돌아온다. 맹자.